물놀이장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. 물놀이장 소리가 들리네요. 뭐 하세요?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. 싸! 하지마. 저기 통과나 해, 빨리 가서. 어때요? 같이 통과하자. 이리 와. 어, 어, 으, 그쵸. 그쵸. <laughs> 에? <laughs>
아빤 여기 왜 들어오냐?
야. 안 돼? 안 되네.
이렇게 들어오니까
물 한잔 껴.
어, 물안경 껴?
어.
그럼 잘 안 보이는데?
끼고 물 한번 맞아. 저기 가서. 물 한번 맞고 와. 됐다, 온다. 어때? 뭐 먹었어? 미끄럼 한번 타봐. 물 미끄럼. 어이. 물 미끄럼 한번 타봐. 남자애들이야? 우와. <laughs> 저기 들어가 보자. 저기 들어가 봐. 오, <laughs> 시원하게 맞았네. 같이 들어가. 들어가 봐.
그냥
<laughs> 문어 다리들 통과.
지원아, 문어 다리 통과하고 나서 문어 입에 뽀뽀하기 미션이야. 문어 입에 뽀뽀하기 미션. 빨리 여기. 오케이, 빨리. 아니야, 얼굴 여기 뽀뽀, 엉, 코에다가 뽀뽀하기. 자, 물 한 개 끼워도 돼. 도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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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했잖아, 봐봐. 너도 해봐. 엉덩이 뽀뽀 말고. 올라가 보세요.
내려오면 아빠.
<laughs> 왜 이렇게 오버가 심하지?
아빠 여기 좀 아빠가 악인 거야.
여기 가, 같이 타자. 뭐 같이 탈래?
여기 좀
이거? 같이 타자. 잠깐만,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가는 거야. 아, 빨리 가! 빨리 가! 가자. 자, 자. 잠깐, 잠깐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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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하나, 둘, 아, 잠깐, 저기 가면. 하나, 둘, 셋. 아유, 저기야. 잠깐만, 친구, 안, 어. 가자. 아빠랑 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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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여기 끼고, 끼고, 끼고.
나도 지금 나도 지금. 아, 아빠 왜 이렇게 한 거야?
아, 야, 부딪혔어, 아빠. 아.